음악과 가곡을 사랑하는 의창구 북면에 살고 있는 윤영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창원시에서 공직생활 39년 동안에 창원 희연병원이 생길 때부터 여기에 인연이 되었고, 또는 지인들이 입원을 하고 있는 데에 자주 왔던 추억이 있습니다. 2014년부터 지금 7년째 호스피스 병동과 음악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호스피스 병동에 있어서는 어떠한 물리적이나 약물이나 이런 것보다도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음악이 가장 중요하다 해서 여기 입원해 있는 모든 분들의 눈높이에 맞는 음악을 만들어서 연주해 드리니 너무나 좋아하셨습니다. 특히나 우리 옛날에 흘러간 옛노래, 트로트라든지 이미자라든지 눈물젖은 두만강이라든지 어머님, 아버님들이 좋아하시고 저 음악을 듣고 감격으로 마음을 적시고 하늘로 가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우리가 참으로 하늘이 맺어준 인연, 여기 와서 보니 많은 분들이 자원봉사를 하게 되고 또 음악 연주를 하게 되는데 자체 이 곡이 없는 걸 봤습니다. 그때 한 3년 전부터 이 곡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생각을 가지고 했던 것이, 제가 혈액투석을 하고 나서 작사를 하게 되었고 작곡의 기초를 하게 되었고, 음악을 전공하신 교수님한테 그 감수를 받아서 이 곡을 만들게 됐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만성신부전증을 갖다가 진단을 받고 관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쭉 생활을 하다가 작년 10월 13일 달에 제가 평소에 자원봉사를 하게 된 곳에 와서 인연이 돼서 여기에 투숙을 하게 되었습니다. 참 친절하면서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특히나 아픈 사람을 상대를 할 때는 보면은 상당히 그 옆에 서비스 하는 데는 힘들 것인데, 작은 거 하나 사람이 갈 때 인사하는 거라든지 또 따뜻한 물 한 잔이라든지 이런 거를 보면은 다른 병원에서 받는 서비스의 정신보다도 내가 다시 머물고 싶은 이런 희연, 깊은 인연이 돼서 생활하고 싶고, 그래서 저는 이 친절을 작곡을 할 때에 향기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친절하지 않는 사람은 꽃은 아름다우나 향기가 없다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친절한 사람한테는 그 친절의 향기가 넉넉히 여기에 펼치고 있습니다. 이런 아늑한 분위기와 또한 환자를 위한 배려, 희연 가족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코로나가 끝나면은 희연 호스피스만 아니라 1층, 2층, 3층, 4층에 되는 거 돌아가면서도 연주를 해드리고 다양한 레퍼토리로서 즐겁게 만들어드리고 자원봉사적으로 해드릴 수 있는 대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원히 간직하리, 영원히 간직하리.